안녕하세요. 에이비오 김봉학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음, 작은 대화가 관계를 돈독하게 한다 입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성과를 내는 것은 학교 다닐 때 어떤 성적이 아니라 커뮤니케이션이고, 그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이 공감적인 경청이고 공감적인 대화라는 이야기를 계속 지금 해오고 있는데요. 어, 정말이지 이 비즈니스 성과를 내는 데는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게 키 중에 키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관계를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대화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 대화라는 게, 음, 어, 대화를 하려면은 어, 누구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가입니다. 어, 그때 누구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 하냐면 사람들은 진솔한 사람하고 대화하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내 앞에 어떤 임무와 역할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솔하게 에, 내 앞에 한 사람이 있구나, 한 인간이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게 하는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당신도 나와 똑같은 사람이구나, 당신도 나와 같은 고통과 또 기쁨과 아픔을 경험하고 있는 어, 똑같은 사람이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그런 편안한 분위기를 형성할 때 진솔한 대화가 시작되어지는데, 무엇보다도 우리가 누군가의 대화 과정에서 경청을 잘 하려면은 먼저 내가 편안한 마음이 돼야 되죠. 편안한 마음이 되려면은 먼저 내가 경청하기 이전에 말 걸기가 필요해요. 근데 이때 말을 걸 때 그런 작은 대화, 작은 대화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날씨 또는 어, 옷차림, 헤어스타일, 피부톤, 또는 어저께 있었던 이야기, 또 지난번에 물었던 안부의 재확인, 또 아이들의 소식, 남편의 소식, 이런 것들에 관해서 진솔한 나의 이야기를 먼저 꺼냄으로써 관계의 편안한 대화의 분위기를 형성하고, 어, 그러면서 앞에 있는 사람이 나와 똑같은 어, 평범한 어, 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이죠. 어, 모든 사람들은 앞에 있는 사람들 어떤 임무와 역할을 띠고 온 사람이라고 느껴지면은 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어, 긴장하게 되죠. 긴장하게 되기 때문에 아, 진정한 나의 내면의 감정이라든가 욕구 이런 것들을 드러내기보다는 어, 형식적인 만남을 하고 말고 뒤돌아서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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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만남을 지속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죠.
어, 물론 같이 힘을 합쳐서 뜻을 모아서 함께 비즈니스를 하거나 그런 팀이 있거나 또는 어, 조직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에는 그런 사전적인 어, 관계의 증진을 위한 대화의 깊은 어, 시간들이 거의 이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본론을 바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조성되어 있겠죠. 어, 바로 그런 그 본론을 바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신뢰를 형성하기까지의 과정에서 필요한 이런 스킬들이 바로 진솔한 대화. 그래서 신뢰가 형성되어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속도가 서로가 함께 추구하는 꿈을 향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접근할 수 있겠죠. 연구에 의하면은 한국 남자들이 특히 사십 대, 오십 대 남자들이 사망률이 되게 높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커뮤니케이션에 실패하는 것이죠. 커뮤니케이션이 실패하면은 마음속에 굉장히 불편한 감정이 찌꺼기가 쌓이고 스트레스가 되고 삶에 대한 소외감으로 등장하고 이런 것들이 건강을 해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사십, 오십 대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 커뮤니케이션, 자녀와의 커뮤니케이션, 또는 친구와의 커뮤니케이션, 비즈니스 파트너와의 커뮤니케이션에서 이런 소통의 장벽, 진솔한 대화를 막는 대표적인 증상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은 도덕주의적인 판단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란 이래야 돼, 당연히 이래야 되는 거 아니겠어? 라는 기준을 가지고 그 기준에 맞춰서 사람들을 계속 판단하는 것이죠. 어, 제, 어제 어떤 어, 사업을 하는 어, 오십 대 중반의 남자 사업가를 만났는데요. 그분은 자녀와의 대화에서 정말 어, 거의 대화를 하지 않는다. 명절 기간 내내 아들 두 사람과 대화를 하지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 할 말이 없다는 거죠. 말을 하면 화를 내게 되기 때문에 <laughs> 말을 할 수가 없대. 어, 뭐 때문에 그러냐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에 아이들이 못 미친다는 겁니다. 그 나이에 그 연령대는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그것을 하지 않고 있는 자녀들을 보면은 우라가 치면서 <laughs> 말을 시작하면은 화를 낼 것 같아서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화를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어, 부자간의 그런 명절 동안에 말 한마디도 하지 않은 그런 걸 지켜보는 그의 그 사모님은, 음, 아내는 얼마나 가슴이 답답했을까요? 어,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것은 가, 그분은 가정 안에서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가정 밖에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높은 도덕적 기준을 적용하고 높은 어떤 책임의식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쉽게 단죄하고, 예, 비판하고 이렇게 되겠죠. 비교하게 되고 또 강요하게 되죠. 어떤 도덕적 판단 기준이 높으면은 그런 사람들 비교하게 되어지고 또 그 기준에 도달하도록 사람들 강요하게, 사람들이 주변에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떠나게 되어지죠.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가 너무 강렬한 것이죠. 그러나 삶의 실상은 이런 어떤 굳건한 어떤 방향성이 필요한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삶의 실상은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도 있지만은 이럴 수도 있다 저럴 수도 있다도 있거든요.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와 이럴 수도 있다 저럴 수도 있다의 어떤 그 중간 지점을 강건하면서도 유연함, 이 두 가지의 어떤 음, 그 이 양면성의 사이를 사람들은 인생을 통해서 걸어갑니다. 그런데 어, 늘 이럴 수도 있지 저럴 수도 있지 하면은 그 사람은 신뢰를 잃어버리고, 늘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어, 폭력적이 되고 강압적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을 잃게 되죠. 아, 우리는 그래서 이 중간을 가는 지혜, 이게 지혜가 필요하고, 그 지혜를 가, 가기 위해서는 정말로 내 자신과의 소통도 중요하고 주변 사람과의 소통, 어, 완벽한 사람이 없는 것이죠. 어, 나의 강점도 드러내지만 나의 약점도 진솔하게 드러내는 그런 가벼운 대화들이 되게 관계를 증진시키는데 중요한 계기를 만들 수 있다라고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대화 가운데 자신의 생각이라는 느낌, 예, 그리고, 어, 자신의 현재 상태를 잘 못, 바라보지 못하고, 어, 그 의도하는 바를, 자신이 의도한 바를 상대에게 관철시키려고만 하는 그런 태도를 갖다 보면은, 어, 우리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그 사람을 만나면은 뻔하잖아. <laughs> 뻔하잖아. 어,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사람은, 어, 어떤 대화에 실패했고 신뢰감을 형성하는데 실패했다라고, 어, 보는 게 맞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 대화를 할 때 늘 어, 어떤 내가 지금 현재 무엇을 어떤 태도를 가지고 어떤 느낌으로 지금 현재 이 사람을 만나고 있는가라는 것을 어, 중간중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어, 내가 지금 어떤 느낌으로 어떤 태도로 지금 현재 여기에 임하고 있는가를 에, 점검해보는 어, 그런 순간순간을 대화 중에도 점검을 해봐야 돼요. 어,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른 채 계속해서 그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에, 중요한 것은 어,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대화이죠. 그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대화로 가는 통로에는 어, 작은 관심, 작은 대화들이 디딤돌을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쇼핑을 슈퍼에 간다라고 누군가가 이야기, 어, 전화를 해도 어, 나 지금 슈퍼에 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 그래요? 슈퍼 잘 다녀오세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아, 슈퍼를 가시는데 예, 어, 집에 가까운 슈퍼를 가시나요? 어, 먼 곳에 가시나요? 어, 가까운 곳에 가, 그럼 걸어가시겠네요. 네, 오늘 어, 어떤 음, 것을 어떤 음식 재료를 사시려고 해요? 어, 오늘은 그러면은 저녁에 에, 집에서 이런 요리를 하시겠네요. 어머, 나도 그런 요리 참 좋아하는데 에, 다음에 만나면은 음, 그런 요리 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시면 좋겠어요. 뭐 이런 간단한 작은 대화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도 우리가 관계를 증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야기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